아내가 마지막 숨을 쉬던 순간 사위는 장례식장에 없었습니다. 모텔, 불법 카지노 앞에서 대박 났다며 웃고 있었죠. 저는 전주에서 30년 콩나물 공장을 지켜온 박성로. 새벽 4시 하루도 거르지 않았습니다. 콩나물은 정직합니다. 물을 한 번만 소홀히 해도 금방 썩지요. 그리고 제 사위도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썩고 있었습니다. 사위 도윤, 첫 인상은 그럴듯했습니다. 대기업 과장, 말도 번듯, 예의도 반듯. 결혼식은 호텔에서 성대하게 비용만 8천. 그 후 6개월. 첫 번째 퇴사. 1년 뒤 두 번째, 2년 뒤 세 번째. 이유는 늘 남 탓이었죠. 임신한 딸 얼굴은 야위어 갔고 저는 결국 공장 부사장 자리를 내줬습니다. 하지만 그는 새벽 현장은 모른 척 납품가를 멋대로 바꾸고 직원에겐 반말, 회사 명의로 외제차, 법인카드로 명품. 저는 참아보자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해 가을, 아내에게 췌장암 말기 판정. 아내는 마지막까지 말했죠. 도윤 조심해요. 그리고 임종 날 밤, 사위는 연락이 끊겼고 발인 아침 깁스하고 절뚝이며 나타나 산길에서 굴렀다고 울먹였습니다. 그런데 직원이 보여준 휴대폰 채팅, 대박 3천, 장례식 덕에 시간 많다 크크. 시간은 아내가 떠난 지 10분 뒤, 이틀 내내 카지노, 발인날엔 깁스 연기 성공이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모은 증거를 펼쳤습니다. 거래처 뒷돈 입금표, 카지노 베팅 기록, 법인카드로 산 시계와 가방, 그리고 불륜 사진들까지. 딸은 처음엔 믿지 못했지만 침묵하는 남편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공장 한복판에서 말했습니다. 설명은 경찰에게 하시죠. 업무상 횡령, 사문서 위조, 배임, 공갈. 그는 무릎을 꿇었지만 늦었습니다. 재판정에서 징역 3년. 딸은 이혼을 결심했고 우리는 다시 새벽 4시에 물을 갈았습니다. 콩나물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물을 주면 자라고 게을리하면 썩습니다. 사람과 신뢰도 같더군요. 가족이라도 확인이 필요하고 잘못은 바로 잡아야 합니다. 오늘도 저는 생각합니다. 하루만 게을러도 썩는다. 정직하게, 성실하게. 그게 결국 우리를 지키는 길이었습니다.